최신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만난 삼성 올인원 프로 디엠 구칠공 에이지에이 엘 칠십일 에이지는 대학생과 사무용으로 최적화된 강력한 올인원 피씨입니다. 포케이 초고화질 아이피에스 패널이 선사하는 생생한 화질과 눈부심 방지 기능으로 장시간 사용에도 눈의 피로를 최소화하며 광시야각으로 어느 각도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인텔 울트라 칠 프로세서와 십육 기가바이트 엘피디디알 파이브 램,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뛰어난 속도와 성능을 자랑하며 공간을 적게 차지하는 슬림한 디자인이 책상 위를 깔끔하게 만들어줍니다. 사용자들은 화질과 성능에 만족하며 디자인이 예쁘고 연동이 잘 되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간편한 설정과 뛰어난 휴대성, 그리고 윈도우 일레븐 무상 에이에스 일 년 혜택까지 더해져 학생과 직장인 모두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